예수께서 태어나신 이야기는 이러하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요셉과 아직 결혼하지는 않았지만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다. 하지만 그들이 결혼하기 전에 마리아는 임신을 하게 되었고 요셉은 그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이것은 성령으로 된 일이었으나 요셉은 그 사실을 알지 못했다. 요셉은 마음이 상했지만 점잖은 사람인지라 마리아에게 부끄러움이 되지 않게 조용히 문제를 마무리하려고 했다. 방법을 찾던 요셉이 잠에 들었다. 그때 요셉의 꿈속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주저하지 말고 결혼하여라. 마리아의 임신은 성령으로 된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마리아에게 인사했다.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사람아. 하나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 마리아는 크게 놀라며 천사가 전한 인사가 무슨 뜻인지 궁금해하였다. 천사는 마리아를 안심시키며 이렇게 말했다. 마리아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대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는 위대하게 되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조상인 다윗의 왕위를 주실 것이다. 그는 영원히 다스릴 것이고 그의 나라는 영원할 것이다. 하지만 마리아는 천사에게 되물었다. 하지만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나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천사가 대답했다. 성령께서 그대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능력이 그대 위에 머물 것이다. 그러므로 그대가 낳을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다. 그대의 사촌 엘리사벳도 늙은 나이에 아이를 가졌다. 모두가 아이를 가질 수 없다고 하던 그녀가 임신한 지 여섯 달이 되었다. 보아라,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했다. 이제야 모두 알겠습니다. 나는 섬길 준비가 된 주님의 여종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천사가 마리아를 떠나갔다.